전세계에 계신 와디의 신발장 구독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, 와디입니다. 오늘은 여러분들과 새로운 환경에서 새로운 영상을 한번 찍어볼까 하는데요. 바로 리슈브네이터와 함께합니다. 제가 리슈브네이터 한국의 모델인 건 알고 계시죠? 어쨌든 오늘 여러분들께 신발을 세척하는 방법에 대해서 알려드리고자 합니다. 신발을 세척하는 게 그렇게 어렵지 않아요. 굉장히 비싸잖아요, 신발들이. 이 신발들을 어떻게 세척하고 계시나요? 어머님한테 그냥 맡겨둔다든지 아니면 뭐 빨래방에다가 간단히 맡긴다든지 뭐 여러 가지 방법이 있겠지만 집에서도 굉장히 전문화된 키트과 함께 손쉽게 세탁을 할 수 있는 점을 오늘 한번 설명드리고자 으리고자 여러분 제가 여기에 나왔습니다. 이 제품이 바로 사 온스 쓰리 브러쉬 클리닝 키트입니다. 그러니까 무슨 얘기냐면 사 온스, 사 온스의 클리닝 용액이랑 세 개의 다른 솔이 들어가 있다는 얘기예요. 한번 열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런 식으로 박스를 뜯으면 이렇게 고급진, 고급진 내용을 보실 수가 있겠습니다. 자, 보시면은 솔이 세 개나 있어요. 왜 세 개나 있을까 한번 여러분들께 설명을 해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. 요게 바로 사 온스의 클리닝 용액입니다. 자, 요게 사 온스가 한 백 번 정도 쓸 수 있다고 하는데 이따가 한번 실험해보고요. 요것이 이제 솔이 세 가지가 있는데 이제 박스는 치워버리고요. 이 미디움이라고 쓰여져 있는, 여기 미디움이라고 쓰여져 있는 이 브러쉬가 바로 다양한 소재, 여러 가지 소재를 다 쓸 수 있는 중간 정도 세기의 브러쉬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그리고 이 hard brush, outsole brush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. 이거는 stiff라고 쓰여져 있고 굉장히 딱 보셔도 굉장히 딱딱한 재질로 되어 있습니다. 그래서 여기에는 stiff라고 쓰여져 있고요. 그리고 마지막으로 요것이 소프트라고 쓰여져 있습니다. 이건 돼지털, 돈모를 활용한 브러쉬인데요. 뭐 스웨이드, 누벅, 니트, 메쉬 뭐 이렇게 손상되기 쉬운 우리 운동화에 주로 쓰이는 그런 재질들을 세척할 수 있는 그런 솔이다라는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습니다. 이런 outsole 브러쉬로 진흙이나 이렇게 아주 센 오염을 제거할 때는 이런 브러쉬를 쓴다고도 해요. 자, 그럼 제가 지금부터 집에서 신던, 평소 때 즐겨 신던 신발 중에서 가장 지저분한 두 개의 신발을 가져와 봤어요. 근데 제가 개인적으로 또 신발을 좋아하고 좀 매니아다 보니까 이 신발을 굉장히 지저분하게 쓰는 편은 아닙니다. 자, 그래서 이지 삼오공 브이투 버터, 이게 옅은 노란색 레몬 컬러이기 때문에 굉장히 때가 타면 잘 보여요. 눈에 굉장히 잘 띄고 outsole도 이렇게 굉장히 지저분한 상태입니다. 그리고 하나는 알파에이치 포디 제품이에요. 알파에이치 포디 제품, 요것도 제가 막 신는 편이어가지고 요렇게 선 부분에 좀 지저분함이 있습니다. 근데 아, 저 정도는 다 지울 수 있겠지라는 생각을 하실까봐 제가 요것이 무엇이냐, 요것은 참숯이에요. 참숯. 그럼 이거 이제 여기다가 한번 칠해보도록 할 텐데 저도 두려움이 굉장합니다. 여러분들께 그래도 테스트를 정확하게 해드려야 저도 마음이 좀 편하기 때문에 양쪽에다가 엑스엑스엑스엑스라고 치고요. 그 다음에 오른쪽 발만 세척을 한 다음에 양쪽을 세척한 후에 비교해서 여러분들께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먼저 이쪽에 <laughs> 해도 되겠죠? 믿습니다, 리시브.
아, 이렇게 X자를 치, 쳐주고요. 이렇게 이렇게 쳐봤습니다. 그리고 왼쪽 발에도 대조군이니까 또 묻혔습니다. 이렇게요. 알파 엣지도 마찬가지. 여기다가 숯검댕이 칠을 한번 해보고, 아, 숯이 막 잘 묻지는 않지만 그래도 여러분 이 정도 지저분할 수는 있지 않겠어요? 네, 옆에다 구석구석 이쪽이 닦을 부분이니까. 야, 숯검댕 됐다, 숯검댕 됐다. 그리고 마지막에도 여러분들은 뭐 설마 이거를 이렇게 숯검댕을 일부러 칠하시는 분은 안 계시겠지만 저는 여러분들께 정확한 세척법을 알려드리기 위해서 좀 준비를 해 보았습니다. 그래서 이쪽도 이렇게 숯검댕 칠을 해 보았습니다. 자, 그러면은 이제 두 켤레의 신발 전부 다 아까보다 굉장히 지저분해졌죠. 그리고 여러분들 집에 아마 이 정도 지저분한 신발은 있을 겁니다. 자, 이제 저와 함께 아, 와디는 리슈브네이터로 어떻게 세척을 하는구나 한번 보시기 바라겠습니다. 일단 왼쪽 신발들은 전부 다 내려놓고요. 오른쪽 신발 두 가지만 이제부터 세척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이렇게 한번 준비를 해보았습니다. 아, 필요한 것은 아까 구매했던 사 온스 쓰리 브러쉬 클리닝 키트가 되겠고요. 나머지는 뭐 사실 이 정도는 불필요하지만 여러분들께 좀 정확하게 보여드리기 위해서 가져와 보았습니다. 아, 이 정도도 좀 사실 어떻게 보면 불필요해요. 이거 하나 있으면 될 것 같긴 합니다. 설명서에 뭐라고 써있냐면 용액과 물을 삼 대 칠 혹은 이 대 팔로 섞으라고 했어요. 이게 더 적은 숫자겠죠. 그래서 이게 총 사 온스니까 한 백십삼 밀리리터가 됩니다. 백십삼 밀리리터면은 백 회를 한다니까 사실 제가 지금 하고 있는 것에 오분의 일 정도로 생각하시면 돼요. 신발 한 켤레당. 그러니까 저는 신발이 지금 한 켤레잖아요, 이렇게. 그래서 원래는 십 밀리리터 정도, 한 십오 밀리리터 정도면 적당할 것 같습니다. 십오 밀리리터 정도를 넣고 이거 십오 밀리리터에 물이 육십 밀리리터 정도, 그렇게 하면은 한 족을 충분히 할 수 있다라는 이야기예요. 하지만 오늘은 여러분들께 정확한 계량을 하기 위해서 이렇게 보여드린다는 점 양해해 주시기 바라겠습니다. 자, 일단 물을 이렇게 물을 한 이백 밀리리터 정도 준비를 했어요. 물을 이백 밀리리터 정도를 준비를 했고, 클리닝 용액은 한 오십 밀리리터 정도만. 뭐 사실 이렇게까지 정확하게 계량을 하실 필요는 없겠지만 그래도 여러분들께 정확한 정보를 보여드리기 때문에 저는 정확하게 하겠습니다. 네, 오십 밀리리터 정도를 채웠고요. 제가 말씀드리지만 일반적으로 쓰는 양의 한 다섯 배 정도 쓰고 있는 겁니다. 자, 그리고 물과 함께 부어줍니다. 그리고 잘 섞어요. 잘 섞습니다. 그러면 이제 필요한 건 무엇이냐? 바로 이 두 개의 신발의 끈을 제거하게 됩니다. 끈.
네, 그렇게 이게 두 개의 끈을 전부 다 뺐습니다. 첫 번째 알파 엣지부터 시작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처음에 윗부분은 지금 이게 굉장히 약한 니트 재질로 되어 있기 때문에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어떤 제품을 해야 될까요? 이 제품으로 한번 빨 수 있도록 해보겠습니다. 이 솔을요, 여기다가 묻힙니다. 충분하게 묻힌 다음에 여기서 빨기 시작하는 거죠. 그러면 거품이 납니다. 거품이 나면서 세척이 되는 거죠. 이게 돼지의 털로 만들어진 솔이기 때문에 신발의 니트 재질에 좀 무리가 덜 간다고 합니다. 그래도 숯을 발랐으니까 열심히 <laughs> 한번 해봐야겠죠? 자, 그리고 굉장히 강력한 스티프라고 쓰여져 있는 솔로 midsole과 outsole 한번. 알파 엣지 같은 경우는 사이사이에 때가 좀 끼기 때문에 막 지저분하게 느껴지진 않아도 신경이 쓰이는 거는 사실이에요. 이게 굉장히 솔이 세기 때문에 outsole에 있는 굴곡들 있잖아요. 마찰을 위해서 만들어둔 이 굴곡들 사이사이도 전부 다 아주 잘 해결을 해주고 있습니다. 이쪽에 보면 약간 때가 하나 있어가지고 이 부분만 강한 솔로 한번 닦아주도록 하겠습니다. 한번 닦아보고, 네, 신발이 다 마를 때까지 좀 기다리시면 될 것 같아요. 신발이 어느 정도 마르고 나서 이전 버전과 어떻게 다른가 한번 비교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그리고 나서 이 끈 같은 경우에는 사실 지금 보시면 거의 다 이 제품이 남아있어요. 이게 한 다섯 배 정도 한 거기 때문에 이 끈을 여기다가 이렇게 버무려 주시면 됩니다. 그리고 원래는 양이 좀 더 적더라도 상관없어요. 이렇게 해서 조물조물해서 빨아주시면 되는 겁니다. 저는 약품이 많이 남았기 때문에 조금 빠는 게 편리해요. 뭐 이거 오분의 일 정도 돼도 충분히 끈을 빨 수 있을 정도 남아있을 거다 라는 말씀 드릴 수 있겠습니다. 수건 안에다가, 네, 오늘 여러분들과 함께 reshoevn8r 사 온스 그리고 쓰리 블러쉬 클리닝 키트 한번 여러분들과 함께 테스트 해봤는데요. 사실 그 숯 같은 부분이 이거 같은 경우는 거의 완벽하게 지워졌습니다. 보시면 아시겠지만 네, 그리고 알파 엣지 같은 경우에는 굉장히 디테일이 많아요. 그래가지고 약간 남아있는 부분이 없지 않아 있는데 사실 육안으로 봤을 때는 뭐 크게 눈에 띄지 않을 정도입니다. 그리고 outsole을 비교해 봤을 때 역시 강력한 outsole 브러쉬로 세척을 했기 때문에 확연하게 티가 나는, 네, outsole의 클리닝. 이걸 좀 더 빡빡 오래 하면은 그냥 뭐 새 신발처럼, 새 신발까지는 아니겠지만 하여튼 굉장히 많이 돌아올 수 있을 것 같다. 자, 알파 엣지 같은 경우도 마찬가지. 네, 위에 쪽은 이렇게 깨끗하게 정리가 된 편이고요. 그리고 outsole도 확연하게 차이가 나는 걸 보실 수가 있겠습니다. 끈 부분은 보면 너무나 확실해요. 끈 같은 경우에는 잠깐 조물락조물락 빨았을 뿐인데 거의 생활때가 싹 지워진 것을 여러분 보실 수가 있을 겁니다. 그래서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오늘은 여러분들이 평소에 사용하는 어, 용액의 한 다섯 배 정도를 사용했어요. 근데 다 남은 거 보셨죠? 저는 여러분들께 정확하게 계량을 하기 위해서 그만큼 쓴 거고, 오늘 제가 사용한 거에 오분의 일 정도를 쓰셔도 한조, one pair를 세척하시는 데는 전혀 이슈가 없다 라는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습니다. 어쨌든 오늘 좀 성공적으로 어, 솔질을 좀 한 것 같고요. 오늘 댓글로 리슈브네이터에 대한 감상글 남겨주시는 분 제가 다섯 분을 추첨해서 요거를 드리겠습니다. 요것은 무엇이냐? 이렇게 열어서요, 일회용 티슈처럼 쫙 뽑아요. 뽑아서 응급시, 응급시에 요거를 이렇게 닦아주시면, 자, 보여드릴게요. 거품이 나면서 세척이 되는, 자, 요 정도로 지울 수 있는, 예, 그런 제품이라고 보시면 되겠고요. 갖고 다니시다가 백팩에 넣고 다니시다가 뭐가 묻었을 때 응급하게 빨리 처치하실 수 있는 그런 도끼가 사용해서 이게 도끼 클리너로 굉장히 유명하죠. 그래서 리슈브네이터의 제품인 요 슈 클리너를 어, 다섯 분을 추첨해서 보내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. 어, 그러면 신발 안에는 어떻게 닦나요? 그건 또 다음 시간에 한번 <laughs> 보여드리도록 할게요. 여러분 그러면 재밌게 보셨나요? 다음에는 또 더 재밌는 신발 관련 이야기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. 여러분 안녕히 계세요.